안녕하세요. 단군소프트 강경민입니다. Fusion 360을 활용한 공기청정기 모델링 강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퓨전의 Z축을 기준으로 작성이 되었습니다. 시작은 스케치를 밑면에 활성화하여 제품 면적만큼 사각형을 그려주겠습니다. 돌출을 통해 전체적인 형상을 먼저 생성하고 못깎기를 이용하여 옆 모서리, 윗 모서리에 라운드 처리를 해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내부를 비워주기 위해서 쉘 기능을 이용했고 두께는 약 5mm 정도로 지정을 했습니다. 하단에 돌출로 형상을 추가하는데 돌출 기능을 바로 쓰게 되면 두께 면적만 잡히기 때문에 스케치를 한번 열고 나와서 기능을 실행, 그리고 New Body죠. 새 본체로 작성합니다. 다시 밑면의 스케치를 열고 공기청정기 다리 형상을 그리겠습니다. 스케치를 그렸으면 돌출을 진행하고 기울기 기능과 못깎기 기능을 추가하여 약간 디자인적인 요소를 추가하는 작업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하나의 다리가 완성이 되는데 여기서 미러 기능을 통해 나머지 위치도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유형을 본체가 아닌 feature로 설정하여 하단 타임라인에서 다리를 만들 때 사용한 기능들만 클릭해 주면 됩니다. 미러 평면을 지정하여 복사하고 다시 한 번 더 실행해서 반대쪽도 완성을 하는 모습입니다. 이제 본체에서 상단 케이스와 앞면 덮개를 분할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측면에 스케치를 열고 경계선을 각각 스케치합니다. 그 다음 본체 분할 기능을 통해 상단 케이스부터 분리를 하고 약간의 입체감을 주기 위해 옆면만 클릭해서 두께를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면 덮개를 분리하는데 아까 작성한 스케치가 보이지 않으니 좌측 검색기에서 가시성을 켜고 경계선을 다시 선택해줍니다.
여기까지 진행됐으면 본체, 상단 케이스, 앞면 덮개, 다리 총 4개로 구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윗면에 공기 배출구를 추가할 겁니다. 먼저 스케치를 열고 안쪽으로 간격을 약간 띄워준 다음 날개의 기반이 될 선을 그려줍니다. 보통 날개가 여러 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의 선을 그리고 패턴으로 나머지를 추가해주는 모습이죠. 가로를 다 그렸으면 세로도 마찬가지로 그려주고 좌우 대칭이 맞도록 치수까지 부여를 해줍니다. 스케치가 완성이 되었으면 돌출을 사용하는데 먼저 선들 상관없이 배출구 면적만큼 선택하여 큰 공간을 만들어줍니다. 이제 이 공간에 날개를 추가할 건데요. 아까 작성한 스케치에 가시성을 켜서 돌출을 실행합니다. 그냥 돌출을 실행하는 것이 아니라 탭을 곡면으로 설정을 하고 이 주황색 아이콘의 돌출을 실행해야 합니다. 사용 방법은 기존 solid 돌출과 동일한데 곡면 돌출은 면이 아닌 선을 프로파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능을 실행하면 선으로부터 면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세로선도 마찬가지로 면을 만드는데 시작 위치를 마이너스 2만큼 조정하여 약간 교차되게 만들어 주겠습니다. 생성된 면들은 모두 두께가 없기 때문에 두껍게 하기 기능을 통해 solid 객체를 생성하는 모습이고요. 다시 돌출을 solid 쪽 기능으로 바꾼 다음에 양 끝에 남아있는 면적을 마찬가지로 간격을 조정하여 형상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완료가 되면 마지막으로 목각기 기능을 실행하여 라운드 처리까지 진행을 합니다. 가로에 마찬가지하고 세로선도 마찬가지로 설정을 해서 형상에 맞도록 라운드 처리를 추가합니다. 사용한 곡면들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검색기에서 제거를 해주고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저희가 윗면에 공기 배출구를 만든 것처럼 양 옆에도 똑같이 추가를 해줄 거예요. 방법은 동일합니다. 배출구만큼의 면적을 먼저 스케치를 해주는 작업입니다.
조건들도 맞춰주고 스케치에 있는 목각기로 라운드 처리해주죠. 다 그렸으면 돌출을 통해 반대편까지, 양옆이니까 반대편까지 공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색다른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곡면 탭에 가서 간격 띄우기 기능을 실행하고 겉면과 안쪽면 사이에 있는 곡면을 선택하여 치수 입력 없이 그대로 확인을 누릅니다. 그 다음 나머지 형상의 가시성을 해제하면 해당 곡면이 별도로 생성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연장과 두껍게 하기 기능으로 solid화 해주고 바로 날개의 기반이 될 라인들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가로 없이 세로선들만 구성해서 패턴을 이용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곡면 돌출을 통해 면을 생성하는데 간격과 거리를 지정을 해주고요. 제일 하단에 테이퍼 각도도 추가해서 면의 방향성을 부여합니다. 보시면 오른쪽으로 약간 나온 걸 볼 수가 있죠. 각도의 값이 커질수록 더 많이 틀어집니다. 완료가 되면 두껍게 하기 기능과 목각기를 통해 추가 작업을 해주고요. 그리고 왼쪽 검색기를 보면 날개 하나하나 solid가 따로 생성되어 있죠. 그래서 타임라인에서 이 두껍게 하기 기능을 수정해서 접합으로 변경하면 하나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반대편에 똑같은 형상을 생성하기 위해 미러 기능으로 복사를 하고 사용한 곡면들을 제거하고 그리고 색상까지 삽입을 하게 되면 공기청정기 모델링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다음 강좌에서는 Dynamo를 활용한 패턴 디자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